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일 일 저희는 크루거 내셔널 파크에서 들개 떼들이 물웅덩이에 모여서
좀 땡길게요.
어, 모여있는 모습을 포착을 했습니다. 아, 와, 엄청 크네요. 어, 엄청 큽니다. 대박입니다. 어, 와일드독 여섯 마리가 한꺼번에 뭉쳐있는 모습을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쪽에서 경계를 쓰고 있고요. 음, 호영 씨는 물 밖, 창문 밖으로 나왔네요. 여기 나무 밑에 숨어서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. 승환 씨, 어서 어서 오세요. 어. <laughs> 셀카를 촬영하는 겁도 없는 김호영 씨입니다.
다 찍혔어요.
다 찍혔어요. 여기 딱 잡혔어. 저런 겁이 없네요. 아, 김현수 사무장님 어, 차량도 지나가고 있고요. 여기 그늘에 숨어 있군요. 다 이제는 물 근처에서 누워서 쉬고 있습니다.